비 오는데 밥 먹어야지. 빨리 와. <laughs> 빨리 와, 빨리. 아유, 아유. 어디에 숨었냐? 숨을 데가 있어? 잠깐 기다려봐. 밥 가져올게. 응. 잠깐 있어. 아빠 기다리고 있었어요. 응? 바람이는 어디 갔어? 바람아! 빨리 먹어. 아유, 비가 또 오네. 반갑게 왔어. <laughs> 아빠가 불러서. <laughs> 비 오니까 밥 맛나게 먹고 잘 숨어 있어. 응. 비 잘 피해서 있어. 아유, 이뻐라. 응. 일로와. <laughs> 에휴, 궁둥이 땅땅땅땅. 많이 먹어. 비 잘 피해 있었네. 양이야. 아들내미 어디 갔니? 안 들어왔나? 외출 나가서. 물도 잘 마시네, 양이. <laughs> 에휴, 아프지 말고 건강하자. 약간 캑캑거리는 것 같다. 약을 좀 줄까? 임신해가지고 아무 약이나 먹으면 안 되는데 걱정이네요. 얌전히 먹고 있어. 아이고, 유자가 제일 먼저 왔네. 율무야, 이리 와. 율무, 장순아, 빨리 와. 부르지 말고 비 오잖아. 빨리 와. 빨리 와, 이 녀석들아. 우리 돼지들. <laughs> 너는 왜 꼬리 내리고 와? 어? 장순이하고 유자는 바짝 세우는데 요 녀석이 여기 빠져가지고 벌써부터. 밥 먹자. 이리 와. 빨리 와. 빨리 먹어, 이 녀석아. 까미. <laughs> 빨리 와.
응. <laughs> 야옹, 야옹, 야옹. 일로와, 까미. 에. 밥 먹으러 가야지. 이맛 없어, 오늘? <laughs> 왜? 일로 와. <coughs> 율무황화가 자꾸 째려봐? <laughs> 야옹. 장순아, 일로와. 장순이. 사이좋게 좀 지내. 응? 장순아. 와, 가자. 밥 먹으러. 까미네 집에 가자. 밥 먹으러 가자. <laughs> 빨리 와. 빨리 가자. <laughs> 일로 갈래? 가. 집 어디요? 빨리 가. <laughs> 아이고, 다리야. 험난하네. 응. 다 먹었어? 왜 이렇게 잘 먹냐? 넌 문제다, 문제. 자, 일단 이거 먹고 있어. 잘 먹고 있어. 응? 건사를 참 안 좋구나. 잠깐 기다려. 비 오는데 잘 피해 있었어? 비 맞은 거 아니야? 오늘 위. 아니, <laughs> 너 며칠 만에 나타나냐, 이 녀석아. 빨리 와. 아이고, 산이만 오면 좋겠는데, 산이가 안 오네. 응? 산이만 오면 좋겠는데. 어서 먹어, 나나. 미미 벌써 다 먹었어? 더 먹고 가, 이 녀석아. 아, 미미. 조금만 더 먹자. 아, 더 먹고 가. 더 먹어. 왔을 때 많이 먹고 가.
산이야. 아이고, 다 먹었어요. 아이고, 미미야. <laughs> 개나리가 폈네. 아? 개나리가 폈어요. <laughs> 야옹. 나나야, 일로와. 나나. 어떡하지? 땅이 젖어서. 아이고. 일로와, 나나. 빨리 와. 야옹. <laughs> 아유, 예쁘다. 언니가 나나 자리 차리네. 어떡하지? 응? <laughs> 개나리가 폈어요. 일로와. 미미야. 나나, 일로와. 나나야. <laughs> 아이고, 예뻐라, 우리 나나. 꽃길 걸어요, 꽃길. 일로와, 미미. 꽃순아. <laughs> 우리 꽃순이. 미미. 나나. <laughs> 꽃잎 떨어지기 전에 자주 와야 되겠는데. <laughs> 그냥 산이가 안 오네.
아우, 예뻐라. 우리 나나 아주 꽃하고 잘 어울리네. 꽃밭에 있어요. 다 먹었어. 비 오는데. 응? 비 오는데요, 우리 나나. 나나야. 어디가, 어디, 어디, 비 오는데. 응? 발라당 하려고? 발라당? 발라당. <laughs> 아이고, 이 녀석아. 일어나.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 일어나. 궁뎅이 땅땅땅땅. 야. 궁뎅이 때리지 마요. 궁뎅이 때리지 마요. 궁뎅이 땅땅땅땅. <laughs> 예. 일어나. 우리 나나 이뻐요. 이쁘나? 일어나. 젖어서 안 돼. 일어나. 아, 매일 나와, 매일. 왜 오다 말다 그래, 이 녀석아. 어? 나 오늘 아빠 못 보는 거야? <laughs> 잘 먹고 있니, 산이? 냉기 좀 하고 다 먹어. 입이 깨끗한가 어쩐가 뭐 보이냐? 입 좀 보자. 아주 깨끗하긴 한데. 산이야. 나나 들어가. 비 온다 또. 나나야 들어가. 비 와서 안 돼. 비 오잖아. 그만 끌고. 그만 끌고. 앙앙앙. 비 오잖아요. <laughs> 아, 날씨 좋을 때 놀러 가자. 응? 비 와서 안 돼, 오늘. 비 오거나 말거나요? <laughs> 나나. <laughs> 언니 어디 갔니? 응.
어딜 그래 자꾸 가냐? 저쪽에도 밥 있으니까 찾아 먹어. 응. 어디 나가지 말고. 이 산이 좋아지긴 했냐? 에휴, 심심해서 황아들이 안 오네. 이 나쁜 녀석들이. 아프지 말고 약 먹고 낫자. 사나. <laughs> 에휴, 힘내. 너네 왜 싸워, 이 녀석들아? 어? 왜 싸우고 그래? 이쁘게 생겨서 왜 싸우지? <laughs> 야, 이쁘게 생겨서 왜 싸워? 유자 일로 와. 유자. 아이고, 유자가 밀려. <laughs> 미치겠네. 너 깡패니? <laughs> 깡패야, 깡패? 야, 네가 어떻게 유자를 다 이기지? 우리 유자가 많이 죽었네. 어? 당돌한 녀석인데. 유자야. 유자 일로 와. 일로 와, 유자. 빨리 와. 아이고, 쫄았어? 응, 처음 보는 애가 댐비? 너도 보통이 아니구나. 어? <laughs> 얘야? <laughs> 아이고, 참 희한하다, 너도. 어?
어, 삼색이.
산책 가야 되는데.
뒤집어졌어. <laughs> 뒤집어.
아이고, 유자야, 일로 와.
어디?
참 신기하네. 일로 와, 유자. 유자야, 그냥 냅둬, 가게. 일로 와, 일로 와, 유자. 친구 따라 산책 가야 되는데 유자가 막았구나. <laughs> 아이고, 신기하네. 어, 신기. <laughs> 잘 갔다 와. <laughs> 유자 일로 와. 올라가, 이 녀석아, 넌. 야, 어디 탈출하려고 또. 이리 와. 아유. 야, 야. 나르는 방울이, <laughs> 초롱이. 아이고, 우리 초롱이. 아이고, 살아난 건가? 응. 어, 초롱아. 일로 와. 일로 와, 레오. 이거 미호 깨 만들어가지고 또 누워서 하려고. 이거 와, 미호. 미호, 여기 있다. 자, 자, 방울이. 방울아, 일로. 방울이 좀 놀아야지. 방울이 언제 팍팍팍팍 뛰지? <laughs> 우리 방울이 너무 예쁘게 노는데. 응? 남자는 그렇게 노는 거 아니야. 레오 형아 노는 거 봤지? 응? 응? 레오. <laughs> 야, 야. 초롱이. <laughs> 이리 와. 왜 안 나와? 어디 갔어? 아유, 거기 있었어? 이 녀석들이 다 뛰어 만들어가지고 이제 뛰어야지, 운동을 해야지. 운동이 되지. 뛰어. 아이고.
입질이 슬슬 오는데, 우리 방울이, 방울이 입질이 와요. 아이고, 방울아. 아이고, 방울아. 왜 이렇게 잘 잡지? 그만 놓을까? 미운 옷이 거기서 꼼짝을 안 하는 이 녀석아. 빨리 나와, 일로. 아이고, 방울도 언제 또 올라갔어. 너무 많아, 동생들이. 예. 내일 놀자, 이제 됐다. 그만 놀자.